음, y는 엠엑스 더하기 r 루트 m 제곱 더하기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 접선의 방정식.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에서 기울기는 모르지만 반지름은 여기 보면 루트 팔이잖아. 루트 팔. 그지? 그리고 얼마 지나? 어, 사하고 영이잖아. 사하고 영. 그럼 다 됐네. 마이너스 사엠는 루트 팔에 엠제곱 더하기 요거 옮기면 돼. 그래서 제곱을 하면 되지. 십육 엠 제곱 팔 엠제곱 더하기 일. 요거는 팔 엠 제곱 더하기 팔. 요거 두 개 없어지면 팔 엠 제곱은 팔, 엠 제곱은 일, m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. 자, 그러면 이렇게 돼 있는데 사일 때 영을 지났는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. 그러니까 하나는 기울기 x 더하기 어쩌고, 야는 마이너스 x 더하기 어쩌고지. 왜냐하면은 어, 기울기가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일이니까. 근데 야가 사하고 영을 지나니까 요때 네모값은 마이너스 사니까. 그러니까 음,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y는 요거는 마이너스 x 음, 더하기 사가 되지. 요거 요거는 음, 사하고 영 지나니까 세모값이 마이너스 사니까 요거는 y는 x 마이너스 사가 되지.